전명구를 동반하는 동사구문. 자, 여기 보시면 어떤 동사들은 목적어 다음에 전명구를 짝으로 취하기도 한다. 문장의 구조를 한눈에 파악하기 위해서 이러한 동사들을 숙어처럼 익혀둬라, 외워라 라는 뜻이에요. 자, 한번 내용을 보면 백팔십사 쪽에 일단 표가 나와 있고 이제 다음 페이지 백팔십육 페이지부터 이제 각각 자세히 들어갈 텐데, 공부하는 방식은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음, 단어 위주로 공부를 했잖아요. 이렇게 단어, think of, 생각하다, blame, 비난하다, thank, 감사히 여기다, substitute, 대체하다, 대신하다 이렇게 외웠는데 그렇게 외우는 것, 것보다 또는 그렇게 외우면 오히려 틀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 remind A 그러면 A를 떠올리다가 아니라 A에게가 돼야 되는 거고 of B가 돼서 A에게 B가 생각나게 하다 또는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이렇게 외워줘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of B 구조를 모르는 친구들이라면 remind A, A를 떠올리다, A를 상기시키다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데 remind A of B로 공부한 친구들은 A에게 B를 이렇게 암기, 숙어처럼 익혀두라는 것은 암기를 해두면 A에게 B가 떠오르게 하다, 상기시키다 이렇게 공부를 하라는 거죠. 지금 여기는 안 나와 있고 뒤에는 나올 텐데 여러분, 이 tell이란 단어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다 말하다라고 알고 있죠. tell 뒤에 목적어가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뭐 tell me 이렇게 나왔다고 칠게요. 그러면 나에게 말한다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tell me 뒤에 from이 있다 칩시다. 그러면 tell은 말하다가 아니에요. 말하다가 아니라 tell me from my twins. 구별하다가 되는 거예요. 구별하다. 나와 내 쌍둥이를 S 빼야 되겠다. 나와 내 쌍둥이를 구별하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tell만 말하다라고 공부한 친구들은 나에게 말하는데 뭐 twin으로부터 뭐뭐로부터 뭐 이런 식으로 할 거 아니에요. 하지만 tell이 from을 만나면 말하다가 아니라 나와 tell A from B, A와 B를 구별하다 이렇게 외운 친구들은 틀리지 않고 제대로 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치사를 꼭 묶어서 숙어처럼 암기를 하라 이 뜻이에요. 자, 세부적으로 들어갈 텐데 단어 넘어가고 일단 자, 십육 다시 일 페이지 백팔십육 페이지. 각각의 예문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많으면 두 개, 최소한 하나 정도만 해석하고 여러분들이 나머지를 할 거예요. 해석을 못하는 이유는 다 단어 때문에 해석을 못하니까 단어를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앞에 여기 백팔십오 페이지에 가서 단어를 찾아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해석을 하던가 아니면 단어를 사전을 찾아서 공부를 하시면 되죠. 자, 여기는 사실은 내가 해줄 건 아닌데 그래도 안 하면 너무 섭섭하니까. 십육 다시 일 간주의 as. 간주라는 건 뭐냐? 간주하다, 여기다. 간주는 여기다란 뜻이에요.
자, think of, look upon, regard, view, be, see 다 여기다예요. 어떤 경우에 A as B로 나왔을 경우에 그럼 A를 B로 여기다. 자, 팔백삼 번 We look upon leisure as a vital time. 여기까지 끊어볼게요. 그러면 look upon leisure가 A가 되겠죠. As a vital time이 B가 되겠죠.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leisure, 여가 시간을 vital time, 중요한 시간으로 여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럼 나머지 이제 전치사는 여기서 끄는 이유는 전치사가 나왔고 전치사 뒤에 명사, 전명구, 구조를 묶어서 전치사의 역할은 수식. 그러면 어떤 시간? Recharging을 위한 시간. Recharging은 재충전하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우리는 여가 시간을 배터리를 재충전하기 위한 중요한 시간으로 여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팔백사 번, 팔백오 번 힌트 약간 주면 문장을 쭉 읽어서 have regarded A as B. 자, 주어는 have regarded. Have regarded라는 건 뭐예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regarded 해왔다. 무엇을? Horse A를 B로 regard 여겨왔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자, 팔백오 번은 we access to healthcare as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자, access가 뭐냐? 단어를 찾아보면 되겠죠. 접근이에요. 접근. 이런 거 해주면 안 되는데. 그래서 어쨌든 access to healthcare 이게 A가 되겠죠. A를 as a basic human right, a basic human right로 여기다. 그래서 해주시고요. 자, 밑에 B. 자, 이유 교환의 for. 자, 이건 뭐냐? 자, 이렇게 나오죠. Blame, criticize, scold A for B. A를 비난하고 A를 비판하고 A를 야단치는데 이 for가 이유가 된다는 뜻이에요. 이 이유. B라는 이유로 A를 비난, 비판, 야단친다. 자, 그럼 밑에 A에게 칭찬을, 아, 감사를 하는데 감사의 이유. B 때문에 B라는 이유로 A에게 감사하다. 자, 밑에 substitute A for B. A를 A로 B를 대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A가 대체품이죠. 그래서 A로 대체하는 거야. 그래서 예문을 볼게요. 근데 옆에 보시면 자, substitute는 replace B with A 이렇게 들어갔어요. 의미는 같은데 A가 먼저 나오느냐 B가 먼저 나오느냐에 따라서 전치사가 달라지는 거죠. 이런 비슷한 게 뭐가 있었죠?
Provide A with B. Provide, provide B for A. 이런 게 있었죠. 넘어가고. 자, 팔백. 자, 팔백육 번은 이미 돼 있는데 여러분들 어, 여기 보시면 이 it은 뭐죠? 가주어. To blame이 진주어. 요거 여러분 눈에 들어와줘야 돼요. 그래서 it은 해석하지 않죠. 가주어는. 즉, to blame anybody for it. 뒷부분은 부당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자, blame A for B. A를 B 때문에 비난하는 것은 불공정하다, 부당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네 개 있으니까 팔백칠, 팔백구 번 홀수번 할게요. The lots of people, 많은 사람들은 criticize, 비판해요. 무엇을 비판할까요? 명사가 여기까지 들어가죠. 그럼 얘를 비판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공부 안 한 친구들은 for를 뭐뭐를 위하여 이런 식으로 보겠죠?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criticize A, A를 비난하는데 이게 비난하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자, 뭐 때문에 비난하죠? Poor customer service. 어, 형편없는, 형편없는 고객 서비스와 increased fee, 증가된 요금 때문에 항공산업을 비판한다. 누가? 많은 사람들이. 자, 팔백구 번. Thank you for. 이러한 이유로 감사드립니다. 어떠한 이유로? Your interest in our product. 우리 상품, 상품이죠. 우리 상품에 대한 당신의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머지 여러분, scold A for B. 이러한 이유로 내 애들을 야단친 거고 마무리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자, 십육 다시 삼. 방지, 금지의 from 되게 많이 봤을 거예요. Prevent A from ing. 자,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묶어서 공부하지 않은 친구들은 from 하면 떠오르는 뭐뭐로부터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하지만 여기서는 뭐뭐로부터가 아니라 A가 B 하지 못하게 하다. 전혀 해석을 안 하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judgment prevent us from seeing까지 할게요. 우리가 보는 것을 막는다가 중, 우리가 오늘 배울 게 그거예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즉, judgment는 판단, 판단은 우리가 보는 것으로부터 막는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판단은 우리가 보지 못하게 한다, 못 보게 한다 라는 뜻이죠.
뭘 보죠? The good that lies beyond appearance. 외모 너머에 놓인 좋은 것. 이런 표현이에요. 자, 팔백십이 번. 주어는 cloud, 동사는 make keep, keep 첫 번째 명사, 이게 A 목적어죠. 목적어 keep A from ing 그러면 A가 뭐뭐하는 것을 막다, 방해하다. 역시 그 친구들 keep하면 맨날 유지하다 이렇게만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유지하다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방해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어떤 때? 뒤에 누가 나올 때? from이 나올 때. 자, 지금 보시면 구름은 태양의 열을 유지하는 게 아니에요. 태양의 열이 도달하는 거예요. 지구에 도달하는 것을 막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때 keep and stop 또는 위에 나와 있는 prevent의 의미가 되는 거죠. 자, 팔백십사 번 do not discourage. discourage의 뜻을 안 봤네. 자, prevent, keep, stop 다 막다, 방해하다. discourage도 못하게 하다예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 이 단어 이미 알고 있어요. encourage의 반대말이죠. encourage는 뭐죠? 용기를 북돋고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courage라는 단어 앞에 n이 붙으면 긍정의 의미, dis가 붙으면 부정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deter도 다 마찬가지로 못하게 하다. 자, 그러면 팔백십사 번은 do not이니까 부정 명령문, 뭐뭐 하지 마라. 자, 그럼 뭐 하지 마라? 잠시만요. 뭐 하지 마라? 잠시만요. 아이고, 왜 이렇게 됐지? 무시해야 되겠다. 자, do, do not discourage children from dreaming dreams. 아이들이 꿈을 꾸는 것을 막지 마라. 이렇게 하는 거죠. Do not discourage. 이거를 막 분석해서 뭐뭐로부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린이들이, 어린이들이, 어린이들이 꿈을 꾸는 것을 막지 마라, 방해하지 마라. 자, 그 다음에 even if는 뭐죠? 뭐뭐일지라도 양보의 접속사. 그럼 they가 뭘까요? dreams가 되겠죠. 꿈이 absurd, 모호해 보일지라도, 뭐 형편없, 형편없는 게 아니라 꿈이 너무 허황돼요. 그럴지라도 꿈꾸는 것을 막지 마라. 자, 십육 다시 사 구별 분리의 from 보시면 자, distinguish가 구별하다예요. 이건 구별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써는 거예요. 네, tell과 know가 여기 나와 있네요. tell이 from을 만나면 구별하다예요. separate, 아, know도 마찬가지. know가 맨날 알다 이것만 하지 마시고 know 뒤에 from이 나오면 A와 B를 구분하다. 이렇게 공부를 해줘야 돼요. separate도 마찬가지로 구별, 이게 분리, 나누는 거예요. 그럼 A와 B를 나누는 거죠.
팔백십육 번은 물론 distinguish fact from opinion, 사실과 의견을 구분하다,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가주어 진주어로 뒤에 뒷부분 to distinguish fact from opinion은 중요하다, 이렇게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팔백십팔 번 주어는 어디까지냐? Most human beings. 대부분의 인간은 know, 알다가 아니라 구별하다예요. 왜? From이 나왔으니까. 대부분의 인간은 옳고 그름을 구별한다. 자, instinctively는 본능적으로. 십육 다시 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쭉 맞춰서 여기 위에 읽어보시고 계속 해석하시면 돼요. 이번엔 분리박탈의 업이래요. 여기 나오는 동사들은 다 분리, 박탈. 자, 분리, rob, 빼앗다, relieve, 덜어내다, deprive, 이것도 역시 빼앗다라는 뜻이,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clear, 깨끗한 뭐 이런 거 아니고 제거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A를 제거하는 게 아니에요. A를 제거하는 게 A에게서 B를 제거하는 거예요. 이거 공부 안 한 친구들은 밑에 예문 봤을 때 two armed men, 두 명의 무장한 남자들은 은행을 훔쳤다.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은행을 훔친 게 아니에요. 은행에서 모든 돈을 훔친 거죠. 이렇게. 자, cure A of B. A에 A, A를 치료해 준 거예요. 근데 A에 뭘 치료했냐면 A의 B를 치료해 준 거예요. 자, 맞춰서. 자, 팔백이십이 번. 음. 자, never deprive someone of hope. Never니까 역시 부정명령문, don't 같은 거예요. 뭐뭐 하지 마라. Deprive someone of hope. 누군가에게서 희망을, 희망을 deprive, 뺏지 마라. It might be all they have. 여기 all과 they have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해서 생, 수식 들어가죠. 그것은, 그 희망은 그들이 가진 모두일지도 모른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Cure 있는 게 예문이 어딨나 봤더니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Cure가. Cure 여러분들이 해보시는데 아, 팔백이십오 번은 해줄게요. 자, 팔백이십오 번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after a year using a new treatment, many patients were cured of illness. 자, 보시면 후에, a year, 일 년 후에, 어떤 일 년, using a new treatment, 새로운 치료법을 사용한 지 일 년이 지난 후에, 자, many patients, 누가? 환자들은 하고 뒤를 봤는데 cure of, 어, 위에서 봤던 이 구조가 아니네요. Cure A of B 이 구조가 아니에요. A가 없죠. A가 없어요. 지금 여기 외우는 모든 이런 표현들이 동사 뒤에 A라는 걸 쓰고 그다음에 뒤에 전치사를 쓰고 그다음에 뭐 B를 쓰는 이런 구조잖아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 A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A는 어떠냐면 이 앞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cure A가 A가 앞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 동사 cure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수동태로 바뀌어야 돼요. 여기 나오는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cure가 수동태로 바뀌어서 were cured가 되는 거죠. 자, cure가 치료하다였잖아요. 자, 많은 환자들이 치료하는 게 아니라 많은 환자들이 치료를 받는 거죠. 자, 무슨 치료를 받느냐? 그들의 질병 치료를 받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죠. 이거는 치료하다가 아니라 치료 받다로 하시면 돼요. 자, 십육 다시 육 인식 행위 대상이 of. 자, remind 상기시키다, inform 알리다, notify 다 알리다예요. 그래서 A를 알리는 게 아니에요. A에게 B를 알리는 거예요. 자, accuse 비난하다, 고소하다예요. 자, A 이번에는 A를 비난하고 A를 고소하는 거예요. 이게 이유가 되는 거예요. 자, convince, assure 확신시키다예요. 그래서 A에게 B를 확신시키다. 이 구조가 있어요. 이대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음, 팔백이십칠 번 할게요. 주어는 road sign, inform A가 drivers, 즉 표지판은 도로 표지판은 inform A, 이게 A가 돼요. 그래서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무엇을? Of many things, 많은 것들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inform in inform A of B, A에게 B를 알리다. 운전자들에게 많은 것들을 알려준다. 자, including은 뭐뭐를 포함하여. potential hazard 잠재적 위험, 가능성 있는 위험성, speed limit 속도 제한과 changes in road condition ahead. 자, 도로 상태의 변화. Ahead는 앞에, 전방의 도로 상태의 변화. 자, 팔백이십구 번. I don't want to accuse her of telling lies as I know she didn't intend to. 나는 원치 않아. To accuse. 비난 또는 고소하고 싶지 않아. 누구를? 그녀를. 근데 뒤에 보니까 of telling lies 이렇게 있어요. 자, 이게 바로 이유예요. A를 B 때문에 비난하고 고소하다. 즉 나는 그녀를 고소할 일은 아니죠. 거짓말했다고 비난하고 싶진 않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A를 B의 이유로 비난 또는 고소하다. 자, 그다음 이때 as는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유가 돼요. 어떠한 이유로? 내가 알기 때문에 무엇을 intend to 의도하다. 즉 그럴 의도가 아니기 때문에 아, 그럴 의도가 아니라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거짓말했다는 이유로 그녀를 고소하고 비난하고 싶지 않다. 십육 다시 칠 이유 탓에 To. 자, 원래 owe란 단어를 찾아보면 빚지다, 덕분이다, 뭐 이런 표현이에요. 근데 owe A to B. 그래서 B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는 B 때문이다. 그래서 이게 이유가 돼요. 예문 보시면 어, 밑에도 좀 하고 볼게요. Attribute, ascribe A to B. 그래서 A가 결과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이 A가 결과가 되고 이 결과에 대한 이유가 B가 되는 거예요. 예문 볼게요. Any creator. 자, 잠시 전화가 와서요. 미안하고. 자, 어떠한 창조자라도 their creation, 그들의 창조물이 과거의 창조물 때문이라고 여긴다. 뭐 이런 표현이에요. 여기 보시면 뭐 어떤 창안자라도 자신의 창조물을 뭐뭐에 돌린다. 덕분이다가 아니라 돌린다로 바뀌었어요. 이게 뭐냐면 그들의 creation, 이 창조물이에요. 즉 그들의 창조물의 원인이 과거의 창조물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A는 B 덕분이다. 그러면 그들의 창조물은 과거의 창조물 덕분이다 라고 하면 되는데 그 주어는 모든 창조자, 창안자잖아요. 덕분으로 여긴다로 말을 좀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어떠한 창조자라도 그들의 창조물을 과거의 창조물 때문이라고 여긴다. 이렇게. 그러면은 팔백삼십이 번 한번 볼게요. 자, 하는 이유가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주어가 the failure가 돼요. 실패. 그리고 전치사는 수식 들어가서 영화의 실패, 이게 주어가 되죠. 영화의 실패는 하고 봤더니 can be attributed to 뭐 attribute A가 없네요. A가 없죠. A가 어디 갔을까? 바로 여기 앞으로 빠진 거예요. 그러면 attribute가 어떻게 바뀐다고 했지? 수동태로 바뀐다고 했죠. 수동태의 가장 기본형이 be, 피피가 수동태죠. 여기 be, 피피. 그러면 돌린다, 여긴다가 아니라 뭐 여겨진다. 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아예 이렇게 이렇게 묶어서 외우세요. 뭐뭐 때문이다. 이게 차라리 편해요. 그래서 영화의 실패는 뭐뭐 때문 can 뭐뭐 여기 요만큼 때문이다에 플러스 can을 붙이면 뭐뭐 때문일 수 있다가 되는 거죠. 자, a number of the many가 되겠죠. 많은 factors 뜻 요소. 자, 십육 다시 팔 공급의 with. Provide, supply, present 다 공급하다예요. Fill은 채워서 공급하는 거고 equip은 장비를 갖추는 거라서 우리 장비라는 용어가 뭐냐면 기기, 장비 이런 게 equipment였죠.
이게 기구, 장비를 가리키는 거잖아요. 뭐 실험실 기구, 실험실 장비 할 때 쓰는 게 equipment예요. 자, 그래서 A를 제공하다가 아니라 A에게 B를 제공하는 거예요. 자, 역시 이번에는 fill A, A를 채우는 건데 B로 채우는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A, A를 갖추는 게 아니라 A에게 B를 갖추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해석 다 틀려요. 팔백삼십오 번. A witness, 목격자, 증인은 supply the police A with B가 되겠죠. 그럼 뭐가 되겠어요? 목격자는 경찰에게 범인의 description, 묘사죠. 그런데 여기서 인상착의, 범인의 묘사면 범인 인상착의를 제공했다가 되는 거죠. 팔백삼십칠 번 볼까요? 자, creating a positive mental attitude every day. 자, create가 ing가 붙었고요. 우리가 흔히 만들다로 할게요. 뭘 만들죠? A positive mental attitude가 create의 목적어, 즉 긍정적 정신적인 태도, 긍정적 정신 정신 태도? 태도 너무 웃긴데? 없어요. 그러니까 긍정적 정신 태도를 만드는데 everyday 매일. 그리고 fill이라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만드는 것은 이렇게 동명사네요. 매일매일 긍정적인 정신 태도를 만드는 것은, 즉 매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fill your life가 fill A with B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삶을 행복으로 채운다가 되겠죠. 자, 그다음 거의 다 왔죠. 오늘 할 부분은 다음 십육 다시 구. 자, 그 밖의 전치사. 그 밖의 전치사. 같은 말이야. 자, 암기하지 않으면 다 틀림. 나중에 가서는 이 전치사를 물어볼 때도 있어요. Compare A with B, compare A to B, 뭐 take A for B, take A to B 이런 식으로 해서 prefer A to B, 뭐 특히 to 같은 경우는 뭐뭐 보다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than을 쓰는 친구들이 종종 있어요. Than 쓰면 안 되죠. Prefer는 to를 쓰는 거죠. 그다음에 add A to B, A를 B에 더하다 많이 했던 거죠. Apply A to B, apply가 적용하다, A를 B에 적용하다. Congratulate A on B, A를 B에 대해서 축하하다. Transform은 형태를 바꾸다. 그래서 transformer가 이제 막 바꾸는 자동차였잖아요. A를 B로 바꾸다. Lead A to B, A를 B로 이끌다. 그래서 여기 예문 예, 상당히 많지만 각각의 이 총 열 개의 전치사가 들어가 있는 전명구를 포함한 동사가 있, 있잖아요. 이게 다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그냥 빨간 것만 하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하는 걸로 할게요. 자, 팔백사십일 번. Life is compared to. 자, 위에를 외운 친구들이라면 compare A to B로 외웠을 텐데 A가 없죠? A가 앞으로 빠졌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compare가 뭘로 바뀌라고? 수동태로. 그래서 인생은 is compared. 그냥 compare는 여기다 어, 비교하다지만 is compared는 비교된다가 되겠죠. 뭐에? voyage. 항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인생은 종종 항해에 비유된다. 팔백사십사 번. I prefer. 나는 좋아한다. 더 좋아한다. 뭘 더 좋아하죠? 이만큼을 더 좋아하는 거죠. 그럼 뭘 좋아하는 거예요? 뭘 더 좋아하는 거예요? Playing in the open air. 그러니까 뭘 좋아하는 거예요? Open air에서 노는 것. Open air가 뭐예요? 열린 공기가 아니죠? 야외에서 노는 것을 더 좋아한다. 일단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때 to가 바로 뭐라고요? Prefer가 to를 취하면 이때 to는 뭐뭐 보다가 돼서 나는 실내에서 독서하는 것보다 야외에서 노는 것을 더 좋아한다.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게 숙제고 그 밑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부분은 바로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여기 이제 과제예요. 자, 단어는 여러분들이 찾아가면서 하고 우리가 공부할 건 여기선 단어가 아니죠. 구, 철 이해하는 거 복습으로 확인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